오늘 또 뭐 나왔어요. 패치가 되긴 했어. 아, 근데 나 오늘 운 좋은 거 하나 있다. 저 오늘 럭키 박스 다 먹은 듯 생각해보니. 그 럭키 박스 하면은 투네이션에서 그 이벤트 해가지고 5,000원씩 더 주거든요. 그 두 번이나 당첨됐어. 아, 이거 둘 중 하나 먹겠지? 모기향이다. 아, 모기향은 그 막 3초 전부터 어떻게. 아, 이것도 모기향인데? 아니야, 아니야. 나 수수료 헌터 아니야. 오키 3번? 아니 뭐야, 오키 3번이라 놓고 이거 이 사람 5번까지 나왔어. 심리전. 나한텐 그런 거 안 통해요. 난 진짜 3번 하는 사람이에요. 3번이라며! 아! <laughs> 아, 진짜 심리전 고수다 저 사람. 속상할 것 같아. 왜? 아, 근데 3번 빼고 다 있는 거 진짜 레전드네. 와, 심리전 개고수야 그냥. 비비도 빠르긴 한데. 아, 근데 비비에 선이 쓰는 거 너무 아까운데? 캐리 완료. 특별한 부자야 나. 일단 모리아 not bad. 아, 잠깐만, 모리아 만들려면 이거 압살롬 필요하죠 생각해보니. 아, 딱 한 마리였는데. 야야야야야야, 얘들아 양보해. 아니 모리아한테 양보하라고. 야, 투배럭이면 다르지. 봤죠? 이게 투배럭이에요. What? 진짜 레전드. 아, 좋구나. 카르가라의 이 드래곤 스토리 깍도 나쁘지 않거든요. 나이스. 뭘 햇냥이에요. <laughs> 카이도 가야지. 에헤이. 봉쿠, 시키봉쿠래? 시봉? 안 돼요. 카이도 이제 자기 말고 나머지 애들은 디버프 걸려가지고 가상이 말고 원딜하는 게 나을 듯. 아, 가 이거. 또 늑대 20개 먹고 낭낭하게. 그치. 레전까지 깔끔하게. 어, 뭐야. 레일리 이미지 바뀌었네? 원래 이거 아니었잖아요, 그쵸?
버기만 나오면 끝! 카이도 나왔어. 아, 근데 프리감 있으면은 1.5스턴이면 충분하게 만들었다 해서. 그러게 하이패들이 너무 좋긴 해요. 안 돼, 백수의 제왕 카이도. 보여줘. 빠따질 가자. 빠따질 시원하게 가보자. 보여줘, 불빠따. 근데 뭔가 이거 스킬 써야 셀 것 같은데. 브레스 한 번만 품게 해주면 안 될까요? 품게 해줘, 제발. 한 번만 품게 해줘. 아, 브레스 못 품을 것 같아. 아, 못 품었어. <laughs> 진짜. 그냥 여기다 품어라, 그냥. 아, 15각. 좋다, 좋다. 일단 이건 뭔가 가져야 될 것 같아. 아, 일단 에이스 짜놓으면은 진짜 너무 든든해. 에이스만큼 든든한 애가 없어. 그러니까 독보적이잖아요. 35각. 봉쿨에 스턴으로 쓰다가 보상에서 스턴 뜨면은 그냥 이 카르가라 가죠. 아, 이제 2.5타 강사에서 2타 강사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1월달에 영상 다시 만들까? 패치가 요새 계속 많이 돼가지고. 이거 팔자. 어차피 안 써. 님들아, 해왕류 칠게요. 잠깐만. 변신. 아니, 이거 그냥 드래곤 스톤 써도 되겠는데요? 공증까지 있어가지고 드래곤 스톤도 괜찮겠다. 근데 괜찮아요. 드래곤 스톤 만들어도 그렇게 손해보는 느낌은 아닌 게 제가 드래곤을 공짜패로 거의 먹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드래곤, 봉쿠레 이렇게 짜면 끝인가? 카르가라도 있네. 근데 일단 내가 봤을 때 카르가라보다 그냥 이거 일단 전설각부터 짜는 게 좋은 것 같아. 봉쿠레를 나중에 하자. 드래곤 이거 갈라 했는데 차라리 카르가라를 가야겠는데? 크래커가 아니라. 미친 고수 다 썼죠? 마이카. 레이주? 레이주 이러면 이 가면 끝이고요. 카르가라까지 자 끝냅시다. 카지 나 이거 왜 같이 넣고 있었죠? 발라티까지 가고 싶은데?
아, 됐다. 나왔어. 카이도한테 버프 주었고. 됐어, 깔끔. 그리고 카이도 되게 세네요. 효과 전혀 하나도 안 바뀌어. 밀어줘야 돼. 아, 30초. 설마 있죠, 그치? 설마 있어. 1이야. 버스콜 쓸걸 그냥. 아, 또 발라티 안 썼다. 딱 1이잖아. 아, 너무 찝찝해. 영인 걸로 합시다. 인간폼이 그래도 좀 깔끔하지 않을까요? 아, 좋은 방법 있어요. 변신해가지고 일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됐어. 필요 없겠죠 뭐.